자기 자신 공연이나 저지쇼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거 뭐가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되게 의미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제가 동방 배틀 저지쇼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그때까지만 해도 아직 waacking 저지쇼나 waacking 쇼를 보면은 좀 되게 좀 펑키하고 좀 되게 신나게 하고 하는 분위기가 많았는데, 그때 제가 피아노 곡에 좀 되게 조용한 곡을 했었어요. 그래서 뭔가 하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이거 하면 먹힐까? 그때 막 맨발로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뭔가 해서 욕먹는 거 아닐까라는 되게 고민을 하다가 에이 모르겠다라고 해서 그냥 피아노 곡에 그냥 해버렸는데 되게 좀 시도를 한 공연이라서 동방 배틀 저지쇼가 되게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네.
라인업 그린에 다 제일 좋아요. 나머지 다 비슷하고 사실 그게 제일 반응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사실 준비도 제일 많이 했고 그게
동민군.
제일 좋아요.
저는 홀리데이 때 제가 약간 현악기 바이올린 음악에다가 했어요.
음, 음. 친절한 금자씨.
네, 맞아요.
음,
그거랑 왁시티 때 그때는 또 무슨 약간 벨리 퍼커션 음악에다가 <laughs> 했어. 그 그런 그 두 개. 네, 나름 시도를 좀 이렇게 한 거라서.
음. 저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저는 그래도 크라우드? 크라우드 때 다 같이 처음으로 사람들 마지막으로 그때 그렇게 시도한 게 거의 몇, 몇 팀 없었기 때문에 그
음. 다 같이 한 거요? 아, 다 같이 했던 거. 맞아요, 맞아요.
크라우드
반응도 좋았고, 크라우드 때 그 오에스티가 헤어스프레이 오에스티인데
와, 크라우드 진짜 오랜만에.
네네.
음, 음.
최대한 그거를 실현해 보려고 했는데 반응이 참 좋았어요. 그때 여러 장르 댄스들도 많이 좋았고. 저도 틀어볼까요? 그럼 각자 멤버들이 기억에 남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순철군이 동민군 공연이나 뭐 어떤 거 봤던 기억했던 거 꼭 저지쇼 아니어도 돼요.
아, 서로. 음.
공연이랑 이런 거 봤던 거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들 있나요?
네.
저는 두 분 하셨을 때
어떤 거? 우리 두, 두 명 많이 했어요.
그 약간 양말 이렇게 신고 의자였나요?
옛날에 울산 울산
아, 울산.
거의 처음 했을 때, 예, 두 분이서 거의
예, 막 그때
음.
제일 처음 했을 했던 공연.
약간 멜빵 약간 이런 거 느낌이었어요.
예.
아니요, 크리틱 반팔티도 있군요. 그때는 크리틱 아니면 댄스 아닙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크리틱.
크리틱 있고, 크리틱 반팔티 있고, 안에 남방 있고,
맞아요. 크리틱 있고.
예, 예.
코르테즈 신발까지 맞춰 신었어 그때 우리.
코르테즈 신 없는 돈에
예.
뭘 되게 준비 많이 이렇게 하셨어요, 두
사서
맞아, 맞아.
분이.
그 이후로 없어요. 싸움을 워낙 많이 해서 <laughs> 기억에 남는 거 멤버들 공연 중에.
예.
일단 저지쇼는 아까 얘기한 거에 다 나와서요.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진짜 딱 기억에 딱 남는 거는, 아, 이게 행사는 어떤 행사인지 딱 기억 안 나는데 남훈이랑 했을 때 텔레폰.
아, Let's do it.
아,
저의 행사입니다.
아, Let's do it.
옛날에 Let's Do It이었어요, 그거?
아, 그때가, 예.
브이올에서.
그때 임팩트가 엄청났죠.
아, 좋았죠.
네.
솔직히 시대를 너무 앞서가지 않았나.
음.
지금 현 시대 바이브랑 되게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그건 그래요.
양.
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Pride of WAACK 첫 회 때 두 명이 순철군이 여기 이제 또 제모도 하시고 처음으로 그 하셨잖아. 이렇게 커튼을 이렇게 쳐가지고.
아, 약간 나폴레옹 느낌
아,
왜냐하면 그때
그거.
그치.
어, 순철군이 열려 있다는 느낌 처음 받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띄워드릴게요.
그거 가지고 계세요?
아니요, 찾아보려고요.
어.
필드펑크 그 해 때 또 이렇게 막 그때 유행했던 일자 선글라스 두 분 끼고
음,
아, 약간 마틴 마르지엘라.
와가지고
네.
음 그렇게 해서 또 순철이는 또 자기가 쓰지 않는 무빙을 써서 또 일 등을 했던 그
네.
음,
기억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필터펑크 이 대 이였죠. 그때 진짜 재밌었어요. 루틴 준비하면서도 되게 재밌었고.
아, 맞아. 아, 근데 그때 창원 내려가가지고 준비하고 막 그랬어요.
아, 창원 내려와서 준비하고 그랬거든요. 네.
그쵸.
응.
han's 형은 누구랑 나왔었죠?
언제 말하는 거야?
이 대 이 때, 아, 기현이랑 나왔다.
아, 우리한테
아.
왜냐면 그, 그렇죠, 그렇죠.
인팀?
네네네네. 그렇죠. 저희가 이겨, 이겼죠? <laughs>
그때 처음으로 디스코 음악 중에 카운트다운을 형이 처음으로 구해가지고 그 노래 소스를 다 때려박을 때였어.
음. 음.
아직도 기억이 나요. 맞죠? 그리고 지고 나서 내가 심사했는데 갈 때까지 보라니까.
네.
그럼 다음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그럼 우리가 한 waacking 심사를 솔직히 횟수로 따져보면 저희가 평균으로 따지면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심사를 보면서 그래도 난 이 기준점은 참 이해하기 힘들고 보기가 힘들다. 뭐 동작도 좋고 뭐 필링도 좋고 뭐 이런 것들.
응? 저부터요?
네.
아, 저는 사실 지금은 신경 안 쓰고 다 이제 똑같이 바라보는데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는 아까도 살짝 언급했는데 좀 여성스럽거나 남자가 여성스럽거나, 아, 남자가 여성스러운 거 싫어했어요 옛날에. 그래서 동생들도 들어보면 다 날 무서워했더라고. 그런 그런 쪽 친구들이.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음.
저는 뭐, 그, 좀 편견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이게 쌤들별로 스타일들이 다 있잖아요. 근데 친구들이 만약에 soul.k 쌤이 저주를 하시면 약간 그거에 맞추려고 한다든가 막 그런 편견들? 근데 그런 거는 없는데 굳이 그냥 본인 거 하면 되는데 너무 약간 눈치 보면서 맞추려고 하는, 그러니까 자기 춤 못 추, 안 추는 거?
음.
그게 좀, 아, 그러니까 싫다기보다는 안타까웠죠.
순철군.
어, 이제 동민이가 얘기한 거에 좀 더 보태자면은 저하고 동민이가 성향이 되게 많이 달라 보이잖아요. 그냥 이렇게 외적으로 봤을 때. 근데 이렇게 같이 심사를 보면은 그러니까는 그 배틀에 참가하는 댄서분들이 어떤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참여하는 경우 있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아, 이 저지 분은 이런 걸 좋아해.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 라든지 아니면 나를 싫어할 거야 라고 이미 생각을 먹고 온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게 상당히 잘못됐다면 잘못된 것 같아요.
맞아.
왜냐면 일단 그렇지도 않고요. 오히려 동민이랑 저랑 심사를 보면은 배틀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반대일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오히려 리듬을 쓰거나 이렇게 하는 댄서를 제가 봤을 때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고, 오히려 동민이 같은 어떤 스타일이 들어줄 것 같고 그걸 선호할 것 같은데 오히려 그게 아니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그 좁은 시야로 심사를 보지 않으니까는 좀 그런 생각들은 좀 접어두고 자기 거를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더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좀 진지한 얘기들을 했으니까 저는 그냥 심사 보면 느껴짐이 있어요. 얘가 벌써 긴장을 해서 왔고 이제 그 내 라운드에 잘못 걸린 거야.
음.
요즘에는 심사별로 이렇게 circling이 틀리잖아요.
근데 빅쌤 조에 걸린 거야.
빅삼조에 걸렸어.
아우, 나 못하지.
그리고 난 또 눈빛도 별로 안 좋지가 않잖아요. 보는데 얘네가 나올 때 벌써 나를 보다가 눈동자가 흔들리는 게 보여요. 그래서 얘가 점점 멀리 보는 게 느껴지는데 손은 날 자꾸 집중해. 이게 딱 싫어.
음.
아,
자신 있게 하고 잘 해라 이건가요?
네.
오케이.
어떤 심사든 간에 이렇게 연장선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혹시 심사 보실 때 형은 어떻게 보세요?
심사를 볼 때.
네, 볼 때. 눈을 딱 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뭔 이렇게 attitude가.
배-
음.
아, 저는 일단 눈을 계속 집중해요. 왜냐하면 자신 있으면 저도 그렇거든요. 자신이 없을 때는 누군가 본다는 것 자체에서 벌써 기가 눌려 있고 준비를 해왔으면 누가 보더라도 자신이 있거든.
음,
눈을 똑바로 보면서 기싸움 하는 거고 배틀에서 비슷한 성향이라면 저는 장점을 보지 않고요. 실수하면서 마이너스를 해요.
음,
마이너스. 왜냐하면 둘 다 스타일이 틀리기 때문에.
예,
마이너스 하면서 봐서 제한해서 총점을 내서 올리는 편이에요.
음,
그런 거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막 사실 웃으면서 보진 않아요.
어,
눈을 이렇게 끝까지 보고 있어요. 이렇게. 내가 자신감 있나 없나.
역시.
일단은 웃을 수가 없죠. 왜냐면은 관객 입장이면은 뭐 호응도 하고 막 이렇게 하겠는데 사실 이제 시- 심사를 보면은 너무 다 잘하는 댄서들이면은 아까 이제 정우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단점이 오히려 어떤 승부의 어떤 또 기준점이 될 수가 있어서 사실 그런 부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인상을 찡그리던지 아니면 집중해서 보니까 이렇게 웃을 수가 없는데 그런 걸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인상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무섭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듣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순철군. 순철군은 지금 이 멤버들한테 고마워해야 돼요.
네. 네. 왜요?
우리는 수많은 무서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대가 어떠한 무서움을 해도 저희가 다 커버를 해줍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 커버, 안 그래도 착한 이미지인데 우리가 워낙 성격들이 강하다 보니까 순철군은 빨리 고마워 감사하다 하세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단점이 볼 수가 없어. 수많은 단점을 가진 사람들이 여기서 둘러싸고 있으니까.
아, 그런 거구나. 생각해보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맞죠? 아, 얘 단점은 단점도 아니야. 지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음.
전혀 무섭지 않아, 얘.
아니 근데 저는 처, 저도 처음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집중하면서 봤는데 너무 이렇게 막 할 수는 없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그냥 그래도 편하게 해라는 느낌으로 좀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별로 와닿진 않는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야, 솔직히 이것도 진아 씨가 이걸 잘하잖아요, 호응을. 와, 막 하면 해놓고 여기 탁 들면 나 같으면 기분 싹 상할 것 같아. <laughs> 또.
난 사실은 막 하고 싶거든 가끔.
음.
근데 사실 그게 성격이 그래서 그런지 다는 안 나와 이게. 다는 안 나오는데 또 내가 이렇게 다, 다 안 나온 상태에서 잘한 친구 나왔다고 이렇게 하면 뭔가 편파적인 느낌이 내가 나 스스로가.
아, 평, 평등하고 싶어서 약간.
어, 아, 마음속으로는 잘하면 약간 아, 예!
음.
이러고 있어 마음속으로는. 근데 그게 티가 나면 뭔가 다른 사람을 기죽이는 것 같은 느낌.
음,
가끔 해주고 싶다가도 참아 그냥 이렇게.
음.
그러실 것 같은데 속이 되게 깊으신 그죠?
생각 되게 많잖아요.
예.
어,
<laughs>
그렇게까지 생각하실 줄 몰랐는데.
이때까지 팀을 하면서 몰라요? 항상 이야기 끝나면 지금이야 토크쇼 다 끝난 이야기인데 집에 가서 혼자 생각해서 너 아까 나한테 왜 그랬어?
음. 음.
이런 거 <laughs> 잘 모르잖아요. 어? 뭐 그런 거 생각이 많으신 형님.
음.
그러니까 그만큼 배려도 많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겠죠.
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 <laughs> 자.